궁디님 혹시 이번에 새로 나올 데이빗 거래소에 아시는 거 있으면 좀 퇴하고 뱉어주세요. 데이빗 거래소 썰 한번 풀어드립니다. 여러분 데이빗 거래소 다들 아시나요? 달 선생님이 암호화폐만 공부하다가 너무 부족해서 경제 쪽도 열심히 공부 중이에요. 경제, 정치, 이슈 다 공부하셔야 돼요. 후오비 고객센터 엄청 친절합니다. 강추. 맞아요. 저도 전화했는데 빗썸은 진짜 전화 안 받았는데 여기 금방 받고 잘 해주시더라고요. 데이빗 거래소가 뭐냐면은 이제 3세대 거래소라고 나오는, 그러니까 Exchange 3.0이라고 자신들이 네이밍을 하고 있고요. 체인 파트너스라고 하는 국내 파트너스, 국내 기업이에요. 근데 이 체인 파트너스에서 하고 있는 일이 엄청 엄청 많아요. 한 5가지 정도가 하는데요. 뭐 디센트 어쩌고도 있고, 뭐지? 코인 사이트도 있고, 데이빗이 이제 거래소고, 체인 파트너스 사업도 하고 뭐 등등등 많고요. 이 지주사가 체인 파트너스고, 데이빗은 이제 제 3세대 거래소라고 해서 나와서 여기 보시면은 코인 사이트라고 하는 유튜버가 있어요. 송다솜 코인 SIGHT 송다솜 씨가 하시는데 정말 잘하세요. 근데 이분이 진짜 저 되게 잘하고 내용도 잘하고 솔직히 이만큼 아시는 분 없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거든요. 물론 그 체인 파트너스에서 표철민 대표님이 있고 <coughs> 썰도 풀어드립니다. 이 표철민 대표님은 이오시스라는, 이렇게 복잡해도 되나? 오늘 이렇게 복잡해도 돼요? 이오시스라는 이오스 DApp 생태계를 만들고 있고요. 이분이 이제 블록 프로듀서로 요번에 나갑니다. 이거 뭐라 그러죠? 예비? 블록 프로듀서 예비인이에요, 예비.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송다솜이라고 하는 그 방송인이 들어있고요. 근데 요 같은 체인 파트너스 안에서 데이빗 거래소를 만들었는데 저는 이 영상, 체인 코인 사이트가 데이빗을 광고하는 영상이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어요. 다들 보셨나요? 아, 다들 채팅은 다른 얘기 하시는군요. 저랑 다른 얘기 하시는군요. 그냥 전 저 얘기 할게요. <laughs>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데이빗 거래소가 마치 처음 보는 거래소인 양 얘기를 하고, 어머 이런 거래소가 있어? 어머나 신기해라. <laughs> 막 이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데이빗 광고에는 유명 유튜버가 뭐 추천하는 거래소 막 이런 식으로 약간 좀 그래요. 그 자기네 회사끼리 이렇게 좀 능글맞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조금 마음에 안 들었는데, 데이빗 거래소는 가봅시다. 기준을 다 업디. 그래서 여기 써있잖아요. Exchange 3.0. 그래서 여기 사전가입을 지금 하고 있는데 21,000명 정도 등록이 돼 있고요. 사전가입을 하면 DAY token을 준다고 합니다. DAY token은 이제 그 거래소 내부에서 데이빗에서 만든 거래소 코인이고요. 기능이 HT랑 똑같아요. 투표 기능이 있고요. 홀딩 시 airdrop. 그리고 여기에 바이낸스 것도 있어요. 수수료 절감. 아니, 쿠코인인가 이거는? 데이빗 갖고 있으면 이걸로 수수료 절감할 수 있대요. 그래서 이런 식의 컨셉을 갖고 있는 DAY token이 나오는 거고요. 그 회원가입자 선착순 10만 명한테 총 2천만 개를 뿌린다고 하니까 한 사람당 한 200개 정도 받을 수 있네요. 근데 이 인원이 채워지지 않으면은 요거보다 뭐 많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기간이 없는 거 보니까 그냥 10만 명 채울 때까지 하는 거네요. 데이빗 DAY token 20개가 확정이 되는 거고요. 사전 모입을 하시면. 그리고 이 거래소에는 특별하게 특이한 코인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AMO, 여기 인슈리움, 피플, 지퍼가 이 상장을 한다고 해요. 1차로. 그리고 2차는 또 특이한 게 있고 3차도 있죠. 근데 이것들을 대부분 보시면은 한국 기반이에요. 한국 기반의 프로젝트들이에요. 전부 다. 그래서 제가 이 지퍼 토큰에 대해서도 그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요거는 대출 서비스예요. 그리고 요 옆에 보시면은 지퍼와 함께 같이 따라다니는 코인들이 이렇게 줄줄이 제가 아는 게 3개가 있어요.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 3개가 여기 2차, 3차에 마저 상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고요.
그 중에 몇 개는 뭐 ICO 중인 것도 있고 그래요. 여기 써있네. DAY TOKEN. 신규 상장할 때 DAY token을 보유하고 있다면 스냅샷 찍어서 airdrop. 이거 HT랑 똑같죠? 수수료 할인. 요거는 바이낸스나 쿠코인이랑 똑같고, 토큰 상장 투표도 저기 호흡이랑 똑같죠. 그리고 얘네가 하는 거는 요 세계 최초로 Elixir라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을 해서 일반 거래소, 자바 기반의 거래소보다 약 17배 정도 빠르다 해서 렉이 없고 서버가 터지지 않는다, 뭐 이런 장점이 있는 거고요. 그래서 API도 굉장히 빠르다, 뭐 이런 얘기. 아, 여기 써있네. 여기 체인 파트너스가 요 마더로 있고 옆에 디센터, 체인 파트너스, 토크노미아. 여기는 이제 그 reverse ICO 같이 할 때 토큰을 만들어주는, 그리고 백서도 만들어주고 presale도 진행해주는 이런 토크노미아라고 하고, 이오시스가 이제 표철민 대표님이 이오스 생태계에서 나오는 블록 프로듀서 그 팀이고, 코인덕은 이더리움을 이용해서 상점, 물건을 물건에서 지불할 수 있는 서비스고요. 코인사이트는 우리 유튜브 방송을 하시는 거고요. 여기서 코인덕을 광고할 때는 굉장히 정말 잘했어요. 제가 봐도 정말 너무 잘했어요. 근데 이 거래소 데이빗 광고할 때는 너무 능글맞아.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능글맞아가지고 어우, 못 보겠더라고요. 그리고 이 이오시스 표철민 대표님을 좀 인터뷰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뭐 이렇게 전해 전해서 이렇게 대표님한테 귀에 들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내 클래스로는 할 수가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제가 아는 정도는 이 정도예요. 채팅창 좀 볼게요. 아까 뭔가 저랑 다른 얘기를 한참 하시던데 제가 하고 있을 때.